응, 뭐야 이 똥칠 세 줄이네? <clears throat> 이 해치 10티어 은탄으로 뚫려 이제. 너프 먹어서. 자, 이 유니컴 둘 실력 좀 봅시다. <clears throat> 병원은 빨리 갈수록 좋다고. 화증 딸 때 최근 100판을 기준으로 해요. 최근 100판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잘 하다 보면은, 그러니까 최근 100판의 평균을 따지는 걸로 알아 내가. 그게 최근 100판 평균. 뭐 총 수량도 중요한 것 같은데 총 데미지의 합산도 평균 따지는 것 같더라고. 최근 100판 기한이 있나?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난다. 기한이 있었나 그게? 25 88판가 89. 2주요? 만약에 그럼 10판을 탔으면은 모르겠다. 화증이 안 올라가겠지? 도움딜까지. 스팟딜. 경험치는 안 들어가고. <laughs> 야, 피지컬로 되겠냐, 지금 라인전 피지컬로 니들이. 자주 불러와, 임마. 어? 안 돼, 나한테. 궤도딜, 스팟딜 다. 그거 다 도움딜이잖아. 참고로 E5는 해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왼쪽을 끼고 T각 잡으면서 이런 식으로 라인전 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돌아요, 그냥. 미쳐요, 미쳐. 답답해서. 아이고, 여기 크람박에 니가 하고 헐다운. 이 똥칠이 유니컴인데 7만 판 유니컴? 이야, 경험은 있네.
근데 마우스가 왜 일로 왔냐? 뭐냐 이거? 위험하다 이건. 이거 위험하다. 아마 이 마우스 나노릴 거야 이거. 유니컴, 슈니컴이네 얘는 또. 대만 슈니컴. 연애 안 해요. 아, 다행이다 그래도. 쉣. 마우스 화난 거 같은데. 아, 이거 슈니컴이라서 얘도 신경 쓰이네. 저 바샤까지 왔거든. <clears throat> 어장관리? <laughs> 그렇게 되나? 와, 이게 튕기면 안 되는데. 오, 쉣. 슈니컴은 슈니컴이다. 빨리다. 빨라 빨라. 쏘는 게 지금. 실수는 하네. 이건 내 실수. 그릴레? 내가 끝내야 된다 이거. 이거 그릴레탄? 아니네. 아, 야, 그릴레탄이 아니었네? 한 방 더 날라오겠다 그러면. 요거 맞고 해야 <clears throat> 이제 딱 빼주지.
이렇게 T각 잡으면은 이 뒤에 7호가 좋은 게 하부가 가려지잖아, 내 몸에. 여기 라인전 돌았네 진짜. 아, 이게 보인다고? 위크쉐 이게? 빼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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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와.
Close targets. Penetration. Optics repaired.
<laughs> 충각으로 잡았어.
Enemy armor is hit. We've lost a track. Enemy armor is damaged.
위험한데?
Let's roll. Enemy vehicle destroyed. Enemy armor is damaged.
<clears throat> 아, 이러니까 할맛 나네. 이거 봐, rating 높은 애들끼리 싸우니까 재밌잖아 지금. 상대방도 슈니컴 있었고, 슈니컴에 슈니컴, 쟤네 슈니컴이 슈니컴 하나에 유니컴이네. 우리는 슈니컴 하나에 유니컴 둘. 뭐 재밌었다 라인전 이거는. 이런 게 재밌는 거지. 막 씨발 뭘 해도 지고 막 떡볶이들 막 설사하고 있고 이게 그거 막 똥 치우고 있고 고레이팅이 그건 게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. 똥 치우는 거지. 랭게임 나는 환영 우선은. 근데 랭크 그 rating을 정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것만 잘 맞춰져 있으면은 나는 뭐 환영이지. 불난다.
포슈가 두 번 울었다. 친구 요청한 플레이어. <laughs> 아까 그 똥칠인가? 얘도 누구야? 얘네 둘이 친추 좋네. Hi. Where is? 그 똥칠이에요 아까. 뭐 이런 식으로 마스터를 딸 수 있어요. 베트남 아닌 것 같은데? 어떻게 틀린지? GNS 부사령관이네. 야, 아시아야 얘들아.